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사장님 잘 지내셨어요?
잘 봤습니다.
아, 봤어요?
아,
<laughs> 저 커피 한 잔 하러 왔어요.
예, 맛있게 드릴게요.
아, 저 저번에 먹었던 꼼빠냐 먹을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저 이거 하나 뽑아봐도 돼요?
아, 예, 뽑으세요.
<laughs> 전 사실 이런 운이 없어가지고.
이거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쵸? 1, 2, 3, 4, 5. 요거.
과연?
과연 두두두두두. 저 1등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1등 나오면 어떡해요, 저?
아, 축하드려야죠.
헉, 세상에. 사장님.
네, 1등이에요? 진짜?
5등. <laughs> 꼴등. 5등. 감사합니다.
네.
클린컵이 좋다.
아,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거.
아, 그래요?
<laughs> 네. 그 와인잔에 담긴 커피 있잖아요.
아, 블랙 시그니처?
블럭 시그니처.
네.
그것도 너무 맛있었는데, 그거 사장님 팔이 너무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아, 괜찮아요. 팔이 부러질 때까지 제가 제일 맛있어요.
아, 안 그래도 저 마침 당 떨어졌었거든요. 사장님, 저 지난번에 차 계약했잖아요.
아, 예.
제가 그때 셀토스 계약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신차 셀토스 풀 체인지가 또 티저가 공개가 된 거예요.
네.
저 계약하자마자 기존 거. 그래갖고 저 지금 계약 변경하고 왔어요.
아, 그래요?
네, 풀 체인지 모델로. 이왕이면 신차 타는 게 낫죠?
아, 그렇죠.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동생분 잘 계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있어요. 맨날 얘기해요.
아, 그래요?
<laughs> 맨날 전화하고, 누나, 우리 카페 가자. 카페 블록 가자.
<laughs>
<laughs> 엄청 좋아해요, 사장님.
아, 안산으로 왔구나. 커피 워낙 좋아하시니까.
네. 걔가 원래 그런 표현 잘 안 하는 애거든요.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너 그거 닮았어. 엄지손가락.
아, 근데 어, 뭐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laughs>
아, 뭐야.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너 회사 안 갔어?
아, 나 오늘이랑 내일 쉬어.
아, 진짜? 나 지금 뭐 마시게?
그, 저 꼼빠냐?
오, 알죠, 얘. <laughs> 어, 바로 알아.
바로 아시네.
진짜 맛있어.
그, 뭐야, 차 저거 변경했어?
응. 이왕이면 그냥 신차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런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좋아졌더라고.
어.
그것도 추가했어. 헤드업.
허드?
어, 허드.
아, 잘했어.
허드도 그 팝업 형식이 아니라 유리창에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당장 했지.
아, 어, 맞아. 요번에 나오는 것부터 그렇게 나오지.
어. 어머, 귀여워. 아치, 안녕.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아시는 아, 그래요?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네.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뵙지 상상도 못했는데.
아, 진짜요? 진짜 스카이올시다. <laughs> 세종에 사시는 거세요?
아니요, 우리 대전에 사는데 휴가 가다가 와이프랑 왔어요.
아, 그래, 데이트하기 딱 좋지, 여기. 저 이거 한번 할까요? 스카이올시다? 이거 <laughs> 스카이올시다.
아, 그래요?
뿌듯하네요. 또 제가 또 열심히 이렇게 찍어왔는데 또 오셔가지고.
강아지들은 건강해요?
네, 건강하고 있어요. 지금 회복 중이긴 한데 내일 모레 이제 검진 또 받으러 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에디슨 병이라서 이게 그냥 꾸준하게 약물 치료 방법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완치는 없고. 강아지 키우세요?
네, 한 마리.
아, 진짜요? 어떤 애기 키우세요?
지금 말티즈인데 키운 지 11년 다 돼가요.
와, 됐네.
딸이랑 아빠랑 다 둘이 키운다고 왔는데 여기서 다 키워.
아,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다 바뀌어요.
<laughs> 그래도 모르는 사이에, 안 보이는 사이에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아유,
<laughs> 아, 포장이 안 먹히네.
안 먹어. 아까워서 못 먹어.
아까워서?
맛있게 먹어.
어때요? 커피?
커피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laughs> 다행이다. 그쵸? 저 거짓말 안 하죠?
뭐 베트남어도 엄청 잘하신다고 그 얘기했어요.
아이, 그냥 아무래도 베트남에 간 거니까 이제 언어 공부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 친구들이랑만 다니면 안 늘잖아요. 그래서 그냥 베트남 현지 친구들이랑만 지내면서 좀 베트남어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회화가 되고 외모적으로도 <laughs> 좀 닮았는지 베트남 사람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냐고 칭찬을. <laughs>
남동생 그렇게 잘생겼다는 얘기도 했어요.
잘생겼어요.
아, 진짜요? 많이 부족한 애지만.
아, 어딘데?
3주 전에 이제 전국 그 우유 자족협회에서 우유로 만든 레시피를 해가지고 2등에서 <laughs> 그래서
어, 그래요?
오!
저거 액자 보내줘가지고
오, 진짜요?
우와.
우와.
와! 100만 원이요? 와, 짱이다.
그래서 반응이 의외로 좋더라고요.
우와. 아, 맛있.
사장님 한번 쏘셔야겠는데요?
<laughs> 삥 뜯기 인기 없기?
<laughs> 아, 요럴 때 한번 삥 좀 한번 뜯어봐야지. <laughs> 언제 뜯어봐요. <laughs> 그럴만해요, 진짜 이게.
네.
개인 입맛일 수 있으니까 좀 추천드리기 어려운데, 요거는 좀, 아.
그런 거예요.
이분 2등 돼가지고 2만원 상품권 당첨돼가지고 <laughs> 저
우와! 아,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짱이다.
세 번째 오신 거예요. <laughs> 커피 좋아하셔서
아,
아, 진짜요?
고등학생이래.
아, 진짜요?
아.
<laughs>
와, 부럽다. <laughs> 네, 맞아요.
유튜브 진행하세요?
나오셔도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진짜요?
유명하신 분이요.
아이, 그 막.
팬미팅 하는 거예요.
<laughs> 괜찮으시다면 더 가까이 오셔도 돼요.
홈미팅 하는 거였어요?
제가 안 때릴게요.
우연히 만난 건데
<laughs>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
네, 저는 에스프레소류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 커피 드실 줄 아시는 분이다.
우와, 에스프레소.
아, 그러니까 멋있으시다.
잘생기셨다.
예?
학생이시면 지금 학교 갈 시간 아니에요?
커피 처음 처음 들어봤어요.
아, 저 고등학교 3학년이어서 이제 일찍 끝나요. 수능 끝나가지고.
아, 진짜요?
나 대학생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laughs> 인물도 좋고.
인물도 너무 좋으시고, 죄송해요. 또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팩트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아직 합격 발표가 안 나가지고 모르겠는데 아마 반려동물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오, 반려동물 키워요.
오, 다,
강아지요?
강아지 2마리, 지금
난 세 마리.
어,
3마리, 한 마리.
<laughs>
<laughs> 네.
저는 키우고 싶은데 부모님이 키우지 말래.
아, 진짜요?
예.
근데 키우면은 나중에 부모님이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그럼 맞아.
맞아요.
처음에는 귀찮아해도.
맞아, 맞아. 괜찮으시다면 저희 애기들 좀 돌봐주시면.
예. 나중에
<laughs>
아,
낯가려, 낯가려.
예, 기회 되면은 <laughs> 하겠습니다.
네. 그럼 수의 쪽으로 하시는 거죠?
아, 수의 쪽은 하려고 했는데 너무너무 높아가지고 하다가 포기했고 훈련사 쪽으로 이제.
네. 아, 네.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원래 반려동물은 좋아하세요, 강아지들?
아, 예, 되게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진짜 태어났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근데 한 번도 못 키워봤어요?
예.
원하시면 말해주세요. <laughs> 저희 집 강아지 많아요.
아,
<laughs> 행동 교정 맡길게요. <laughs>
아이스크림 드시고 가세요.
저 예쁜데.
아, 이 친구가 저기 제가 이제 쏠게 그 우승 받은 기념으로 <laughs> 준우승.
쏜대요? 와, 와, 딱이다, 사장님.
아, 사장님 아이스크림 워낙 좋아하신다고 그래가지고
맞아요.
맛있겠네요.
우연의 일치가 또 다 맞네요.
그러게요. 이렇게 또 반려동물 협회도 또 이렇게 생성되고.
그러게 다 반려동물이고.
<laughs> 덕분이에요.
모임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그러니까 반려동물 협회.
우리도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해요.
와,
네, 맛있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드세요.
너무 감사해요. 이쁘다.
아, 자, 사장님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처음 먹었을 때.
아, 그래요?
혹시 유튜브 관련해서 질문이 있는데 해도 될까요? 너무 신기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에너지가 넘치시잖아.
아, 요거 에너지는 요거는 제가 뭐 딱히 드릴 말씀 없고 저희 이렇게 태생 이거 갖고 태어나야 돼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릴 게 없네요.
이게 제가 지금까지 본 중에 텐션 세 분 있거든, 여자분.
예.
거의 비슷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그 태어날 때부터 반려동물 좋아하셨다고 했잖아요.
예.
저 태어날 때부터 요렇게 태어난 거라서 <laughs>
아, 주변에서 추천해가지고 시작하신 거예요?
먹고 살려고 했어요, 사실. <laughs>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이렇게 밝은 느낌 뭐 이런 느낌인데 사람마다 다 밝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각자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매력이 다 다른데 뭐 다 밝기만 하면 누가 특별함을 느끼겠어요. 근데 저는 지금 이 모습 자체로도 어떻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박.
님의 그 고유의 매력이 있는 거죠. 이런 좀 차분하든지 진중하면서 약간 어딘가 모르게 오묘한 그런 느낌?
아, 예?
맞아. 그게 있네.
어. 그런 느낌으로 다가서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각자 가지고 있는 매력이 다른데 어떻게 다 저처럼 이렇게 정신없겠어요. <laughs> 저 같은 사람만 있으면 다 스트레스 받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약간의 이런 진중함과 약간 이렇게 오묘한 매력이 있는 사람들도 이제 나와서 해줘야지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충분히 매력 있으시다.
제가 진짜 방송에서만 봐가지고 선생님 같은 분들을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아, 놀라지 마세요. 진짜 안 때릴게요.
아, 놀라진 않은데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영광입니다.
예.
잘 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짠! 화이팅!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네요. 아, 저도요.
그냥 너무 영광이었어요.
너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살면서 이런 순간들이 얼마나 오겠어요.
그럼
저도요.
영상이 처음 봤어요.
<laughs> 잠깐 사장님이랑 얼굴 빼고 얘기하고 가려고 했는데.
그러게 어떻게 인연이란 게.
예, 그러니까요. 재밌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항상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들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예.